솔로몬에게서 배우는 지혜. 욕심과 시기, 질투. 어떤 나이 많은 성자가 홀로 외롭게 광야길을 가고 있었다. 등에 작은 보찜 하나를 지고서 햇볕은 금방이라도 메마른 땅을 녹일 것처럼 이글거렸다. 듬성듬성 나 있는 풀들이 아니라면 광야는 사막이나 다를 바 없었다. 그런데 커다란 바위산 밑에서 두 젊은이를 만나게 되었다. 끝없이 이어진 지평선을 보며 혼자 걷는 일이 무척이나 힘들었는데 젊은이들을 만나니 정말 반가웠다. 어디까지들 가시오? 네, 이 광야 너머에 있는 마을에 갑니다. 그렇다면 한동안 함께 갈 수 있겠군요. 아, 그렇습니까? 정말 반갑습니다. 세 사람은 금방 동행이 되어 길을 걸었다. 혼자 가는 길은 더 멀고 더 험한 것처럼 느껴졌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걸으니 가는 길이 훨씬 쉬웠다. 그런데 성자가 가만히 보니 두 젊은이 중 한 사람은 욕심쟁이였다. 보는 것마다 욕심을 내고 하는 말마다 얼마나 많이 갖게 되었는지를 자랑했다. 또 다른 사람은 마음의 시기가 가득 차 있었다. 그래서 욕심쟁이가 말을 할 때마다 치, 그까짓 것 하며 무시하기 일쑤였다. 어느덧 갈림길이 나왔다. 성자는 왼쪽으로, 두 젊은이는 오른쪽 길로 가야 했다. 성자는 젊은이들에게 인사를 했다. 두 분 덕분에 여기까지 심심하지 않게 잘 왔습니다. 동행해 주어서 정말 고맙습니다. 뭘요? 저희들이야말로 성자님 덕분에 잘 왔는걸요? 그러자 성자는 이렇게 말했다. 내 이별의 선물을 하나씩 드리지요. 당신들의 소원을 들어주겠습니다. 네? 소원을 들어준다고요? 물론이지요. 그런데 무엇이든 딱 한 가지만 말해야 합니다. 한 사람이 소원을 말하면 그 다음 분에게는 먼저 말한 사람의 두 배를 주겠습니다. 그러자 이상한 분위기가 되어버렸다. 처음 소원을 말한 사람은 하나를 받고 그 다음 사람은 배를 받게 된다니까 두 사람 중 아무도 먼저 소원을 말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. 욕심 많은 사람은 자기가 더 많이 받아야겠으니 말을 안 하고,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더 받는다고 하니 말을 안 한 것이다. 한참이나 시간이 흘렀지만 아무도 먼저 소원을 말하려 하지 않았다. 아무 소원이 없으시다면 저는 이만 제 길로 가겠습니다. 성자가 그냥 헤어지려고 하자 욕심쟁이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다.
야, 이놈아, 빨리 소원을 말해. 이 녀석아, 네가 먼저 말해. 안 하면 죽여버리겠어. 시기 많은 사람도 지지 않고 소리쳤다. 그러더니 불쑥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. 흥, 나더러 먼저 말하라고? 좋아. 내 눈을 하나 빼주시오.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은 남이 더 잘 되는 꼴을 보느니 차라리 같이 화를 당하자며 이렇게 내뱉었다. 바로 그 순간 정말 그의 눈이 하나 빠졌다. 그리고 그 두 배를 받으려고 욕심을 부렸던 욕심쟁이는 두 눈이 빠져버리고 말았다. 잠언 십일 장 육 절. 정직한 사람의 의로운 행실은 그를 구원하지만 사기꾼은 자기의 악한 생각에 스스로 걸려 넘어진다.